오늘은 건강한 자아상 여덟 번째 시간으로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영화 한 편이 개봉됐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영화관으로 몰려가서 그 영화를 보았습니다. 동원 관객 수가 천칠백사십만 명입니다. 우리나라 영화 흥행 사상 일 등을 차지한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에는 유명한 대사가 등장합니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사옵니다 라고 하는 대화가 등장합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 십육일 전라남도 제일 아래에 있는 진도 앞바다, 일본 수군의 배가 몰려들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일본의 수군, 일본군의 배가 왔는지 진도 앞바다가 새까맣게 덮일 만큼 많은 일본군의 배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일본 수군을 맞이하는 조선 수군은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쓸 수 있는 배는 열두 척에 불과했습니다. 십이 대 삼백삼십의 전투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유명한 명량해전입니다. 이 해전이 있기 전에 이순신 장군이 자기의 아들 이회라는 이름의 자기 아들과 마주 앉아서 대화를 나눕니다. 아들은 군인들의 사기가 바닥에 있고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이 군인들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순신 장군은 이렇게 말합니다. 독버섯처럼 퍼진 두려움이 문제지. 만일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다면 그 용기는 백배, 천배 큰 용기가 되어 나타날 것이다. 이순신은 삼백삼십 척의 엄청난 일본 수군의 배보다 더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간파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백성들 가운데, 이 군인들 가운데 퍼져 있는 독버섯처럼 퍼져서 군인들을 죽여가고 있는 두려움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이 군인들은 두려움에 휩싸이게 됐습니까? 문제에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삼백삼십 척이나 되는 엄청난 일본의 군함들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초라한 조선 수군의 상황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됩니다. 야, 우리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겠냐? 우린 열두 척밖에 없고 저기는 삼백삼십 척이란다. 그런 말들이 퍼져나가게 되고, 그런 염려와 걱정은 군인들 마음 가운데서 독버섯처럼 빨리 자랍니다. 여러분, 독버섯이 산에 자라는 거 보셨습니까? 저는 한여름에 아버님 따라 이렇게 산에 가서 나무하기도 하고 산에 간 적이 있는데, 여름에 비가 많이 오죠. 그러면 엊그제 지나갔던 길인데 그 길을 지나가면요, 버섯이 착 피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버섯이 착 자라 있어요. 며칠밖에 안 됐는데도 독버섯은 엄청 빨리 자랍니다. 그렇게 군인들 사이에 심겨진 염려와 걱정은 마음속에서 빨리 성장해서 두려움이라고 하는 독버섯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문제는 그것이다. 그렇게 이순신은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군인들은 문제에 집중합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무엇을 집중하고 보느냐 중요합니다. 군인들은 삼백삼십 척의 엄청난 왜군들의 군대, 그 배를 쳐다보고 낙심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싸움하기 전에 이미 패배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은 열두 척의 가능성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리고 열두 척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해야 한다고 하는 군인으로서의 사명에 집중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할 것이냐, 아니면 더 중요한 가치와 사명에 집중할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종살이하던 그 백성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어디로 인도하셨습니까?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광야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런데 그들의 눈앞에 딱 나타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홍해입니다.
광야에서 처음 만난 것은 홍해라고 하는 어려움이었습니다. 홍해가 앞을 가로막자 뒤를 쳐다보았습니다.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칼을 들고 쫓아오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원망했습니다. 불평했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 데리고 와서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드느냐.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그럴 때 모세는 무엇을 쳐다보았습니까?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향해 기도합니다. 그러자 음성이 들립니다. 네 손에 지팡이가 있지 않느냐? 그 지팡이를 앞으로 내밀어라. 그는 말씀에 의지해서 그 지팡이를 앞으로 내밀었습니다. 그러자 거대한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있었다고 성경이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는 늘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제가 늘 비유해서 말씀드리죠. 바닷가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파도가 있습니다. 왜요? 바다가 살아있기 때문에 파도가 있는 거예요. 죽은 바다, 콘크리트 가운데 갇혀있는 바닷물에는 절대 파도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도 살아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도 오고 작은 어려움도 오고 인생의 고난의 파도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문제에 집중합니다. 홍해에 집중합니다. 우리 앞에 서 있는 골리앗에 집중합니다. 그러면 두려움이 생기고 근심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어디서 나옵니까? 어디서 성장합니까? 두려움은 뭐, 무엇에서 자라나온 것이 두려움입니까? 그 중심에는 근심과 걱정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어요. 염려하고 걱정하고 그것이 깊어지면 뭐가 됩니까? 두려움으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그 다음 단계로 성장하게 되는데 어떤 단계로 성장합니까? 큰 두려움이 생기면 사람이 낙심하게 되고 결국 절망하게 됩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광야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원망하고 낙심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의 병에 걸려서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삼월 첫 주에 제가 서산에 있는 공군 기지교회 가서 말씀 사경회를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는 최갑도 목사님께서 오셔서 설교를 해주셨죠. 제목이 뭐였습니까? 떡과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사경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목사님의 설교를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최갑도 목사님을 보내셔서 어떤 말씀을 우리 교인들에게 허락하셨을까? 떡과 말씀.
목사님의 사십여 년의 목회 생활에 가장 큰 지혜가 들어있는 말씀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떡과 말씀, 그것이 우리의 삶에 계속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떡과 말씀은 우리의 가치와 우선순위와 관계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참 깊이 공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닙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어디 집중합니까? 떡에 집중합니다. 떡에 집중해요. 문제에 집중한다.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애쓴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떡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있는 문제입니다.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도구가 되는 떡에 집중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은 무엇입니까? 말씀은요, 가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것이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떡은 눈앞에 보이는 일본 군함 삼백삼십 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눈앞에 나타난 홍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뒤에 추격해오고 있는 애굽의 군사들의 손에 들려있는 칼이 떡을 의미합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광야에 서신 예수님에게 와서 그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뭐라 말합니까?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셔서 주리신 예수님께 뭐라 말합니까? 이 돌돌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것이 유혹입니다. 여러분, 왜 그것이 유혹입니까? 떡에 집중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가 고픈 현실에 집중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고프지 않느냐, 힘들지 않느냐, 그러니 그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돌로 떡덩이를 만들어 떡에 집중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유혹이 되는 것입니다. 문제에 집중하면 염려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지? 우리 돈이 없는데, 일을 해야 되는데, 내 건강이 힘든데, 우리 자식이 어려운데. 여러분, 문제에 집중하면 근심과 걱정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점점 커져서 두려움이 되고, 그 두려움은 우리를 낙심으로, 절망으로 이끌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매일의 삶에서의 유혹입니다. 떡덩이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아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장 이십오 절 같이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 장 이십오 절 말씀 화면을 좀 보여주시고요. 네, 나왔습니다. <laughs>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여러분, 제가 대학을 들어가서 이제 서울에 가서 살면서 제일 힘든 때가 있더라고요. 언제가 제일 힘드냐면 주일날 오후가 좀 저녁 때가 힘들더라고요. 왜냐하니까 그때는 기숙사 밥을 안 해서 이제 밖에 나가서 사 먹어야 <laughs> 되는 거예요. 주일날 저녁에. 그래서 기숙사에 이제 교회 이제 예배도 마치고 사역도 마치고 있다가 이제 저녁에 밖에 나가면 식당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식당을 고르는 게 힘들더라고요. 식당을 골라요. 그 식당에 들어가면 메뉴판이 쫙 있잖아요. 그 메뉴판을 골라서 하나 선택하는 게 참 힘들었습니다. 선택하는 것 참 힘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너희들이 많이 고민하고 선택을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말씀이 아니라 어떤 말씀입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그런 생각 가운데 깊이 빠져서 그것이 염려가 돼서 염려 가운데 붙잡혀 살아가지 말라 하는 뜻입니다. 제가 생각해 보면 우리 많은 분들이 염려라고 하는 돌덩이를 두 손으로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염려가 다가오면 어떻게 돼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이 큰 돌덩이를 두 손으로 다 들고 있어요. 여러분, 두 손으로 돌덩이를 들고 있으니까 음식을 할 수 있습니까? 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밥을 해야 되는데, 일을 해야 되는데 돌덩이를 두 손으로 다 들고 있으니까 마음만 나누어질 뿐이지 아무것도 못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의 의미입니다. 사탄은요, 그래서 우리에게 염려를 던집니다. 염려라고 하는 큰 돌을 우리한테 줘서 두 손으로 그것을 붙잡고 마음이 나눠지도록 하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라고 할 때 염려하다라고 하는 헬라어는 메림나오라고 하는 뜻입니다. 메림나오. 무슨 뜻이냐? 마음이 나누어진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나누어진다. 집중하지 못해. 여러 가지 생각이 분산되고 마음이 분산되고 몸이 분산돼서 뭔가 열심히 바쁜데도 결과가 없는 그런 삶이 염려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교육전도사를 할 때입니다. 경기도 어느 교회에서 교육전도사를 했는데 그 교인 중에 한 분은요, 큰 한식 뷔페, 뷔페 가게를 했어요. 그래서 가끔 교육자들이 이렇게 초청하면 뭐 담임 목사님도 가시고 부목사님도 몇 명 가시고, 저도 이제 교육전도사 여러 명 중에 한 명으로 이제 가면 저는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하니까 장신대에서 뭐 밥을 정성껏 해주긴 하지만 뭐 찐밥에다가 반찬 몇 개 나오는 그런 거 먹다가 막 야, 가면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할렐루야 하면서 밥을 막 두 번, 세 번, 네 번 막 이렇게 <laughs> 막 먹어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담임 목사님은 한 번 갔다 오시고는 안 움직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맛있게 이렇게 먹으니까 천전도사 뷔페 음식 맛있냐? 그래서 어, 너무 맛있어요. 막 먹었어. 근데 목사님이 그러는 거야. 나는 뷔페 음식 별로다. 그 마음속으로 왜 별로일까? 평소에 너무 잘 드시나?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분 뭐라 하시냐면, 뷔페 음식을 오면 하나를 이렇게 갖고 와서 이걸 먹으면 딴 게 또 맛있어 보인다. 그래서 그걸 또 갖고 와서 먹으면 또 딴 게 맛있어 보인다. 그래서 배부르게 먹고 났는데도 못 먹어본 음식이 계속 생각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먹은 음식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없다. 그래서 본인은 안 좋아하신다. 저는 그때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쯤에 되니까 마음이 이해가 많이 됩니다. 그게 마음이 나눠진 거구나. 나에게 주어진 것, 이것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 음식을 즐기지 못하고 딴 데 계속 내 마음이 가 있는 거예요. 음식은 여기 있는데 가져오지 못한 음식이 계속 마음이 가 있는, 아, 그런 것을 말씀하셨던 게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마음에 나누어지는 것이 염려한다는, 그것을 내려놓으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제가 어릴 때는 저희 집에 농사를 지었습니다. 제일 바쁠 때가 언제입니까? 가을 거지할 때가 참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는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날이 있습니다. 구월 아마 하순쯤 된 것 같은데 아침부터 이렇게 나락을 다 이렇게 갖고 와서, 여러분 옛날에 탈곡기라고 아시죠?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는 거, 발로 이렇게 막 이렇게 굴러가지고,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이 더 많을 것 같은데, 그렇게 기계가 안 돼 있을 때 발로 이렇게 막 누르면 그게 이렇게 탈곡기가 돌아가면 거기다가 볏 나락을 쫙 이렇게 되면 나락이 탁탁탁 앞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또 쓸어 모으고 볏짚을 묶고 엄청나게 손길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날 저도 가서 아침부터 했는데 달이 뜬 거예요, 달이. 그런데도 아직 일이 안 끝난 거예요.
그래서 달이 뜨고 하는데도 그날 그걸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거 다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저녁 먹는 시간이 밤에 아홉 시 반쯤 된 거예요. 그렇게 타작한 것을 이렇게 우리 집 옆에 창고에 이렇게 쌓아두고, 그래서 아버님이 아, 그래도 참 다행이다 이렇게 하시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근데 그때쯤 제가 이 말씀을 읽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밖에 가서 보니까 새들이, 우리 타작한 <laughs> 그 다음날 보니까 새들이 잔치 벌이고 있더라고요. 농사는 우리가 했는데 파티는 새들이 다, 동네 새들이 다 모여가지고, 왜냐하면 나락을 이렇게 할 때 다 걷어갈 수 없잖아요. 밤에 또 하고 하니까 걔들이 모여가지고 할렐루야 하면서 뭐 얼마나 잔치를 하고 있는지. 아, 하나님께서 이 민물과 같은 새들도 먹이시는구나. 그 생각을 그때 참 많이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 시작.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솔로몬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번창하고 번영된 시대를 살아갔습니다. 성경에 뭐라 말합니까? 솔로몬 시대 때는 얼마나 잘 살았는지 은을 길거리의 돌처럼 생각했다는 거예요. 백향목, 그 레바논이라고 하는 그 천오백 미터 되는 거기서만 자라는 엄청난 그 백향목이 얼마나 많았는지 길거리에 뽕나무 같이 사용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영화 가운데 입었던 솔로몬의 옷도 이 백합화 하나만큼 아름답지 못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뭘 말씀하시는 겁니까? 너희들은 왜 계속 떡에만 중요, 떡에만 주목하고 살아가느냐? 뭘 먹을까, 뭘 마실까, 계속 떡의 이야기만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가 유학 제일 마지막쯤에는 엘에이에 있는 어느 교회에서 부목사를 했습니다. 참 좋은 교회였는데 특징 중에 하나는 당회를 길게 했어요. 주일날 오후 예배까지 있었는데 오후 예배 끝마치고 나면 이제 당회원들이 다 모이는데, 그래서 목사님, 장로님들 모이고 부목사님들 저희들 다 들어가서 당회를 하는데 보통 서너 시간을 이렇게 해요. 힘들어. 그런데 길어지는 당회가 있는데 연말 당회는 주일날 저녁에 여섯 시간 했는데도 안 끝나요. 그래서 수요일 예배 끝마치고 또 네 시간 해도 또 안 끝나요. 그 다음 주일날 또 여섯 시간을 또 합니다. 뭘 다뤘을까요? 뭘 다루는 당회였을까요? 예산 다루는.
예산. 양보가 없어요. 내가 맡은 부서 이거부터 채워야 된다. 제가 전에 교회, 제가 담임, 내가 이전에, 제가 이전에 담임했던 교회가 어느 교회인지 알고 계시죠, 다들? 일 년 예산이 삼십억이 넘었어요. 근데 제가 담임 목사를 하면서 느낀 게 뭔지 압니까? 백만 원을 빼서 새로운 사업하기가 어렵구나. 그걸 제가 뼈저리게 느꼈어요. 우리 새창조교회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세워나가면서 참 감사한 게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에티오피아 다녀왔죠. 뭐 제가 생각하지 않았지만 게네푸시아 교회라는 데 가게 됐고 설교를 하게 됐는데, 사람들이 기초를 세워놓고 기둥은 세워놨는데 예배당을 새로 세우려고 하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져서 모든 것이 중단되어 있는 그 교회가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제가 와서 여러분들과 그 감동을 나눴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헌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교회 상당한 금액을 보내서 예배당을 세우게 됐습니다. 작년 사월에는 저와 아내가 가서 헌당식에 참여했어요. 그 교회 길이가 삼십오 미터입니다. 넓이가 이십오 미터. 우리 평수로 말하면 이백육십오 평이에요. 예배당 안만 이백육십오 명, 천오백 명이 들어갈 수 있는 예배당이 건축이 됐어요. 가니까 그 교회 예배당이 꽉 차 있더라고요. 얼마나 제가 감동을 받았는지 몰라요. 근데 더 감사한 건 뭐냐면 우리 교인 중에 한 번도 저에게 와서 목사님, 우리 교회도 예배당 없잖아요. 근데 뭐 남의 교회 예배당 세워준다고 그렇게 애쓰세요. 이렇게 하는 분이 단 한 명도 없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자체 예배당이 없지만 더 우리보다 더 예배당이 간절히 필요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분들에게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삼 년, 삼 주년 프로젝트입니다. 말씀드렸더니 여러분들이 다 기쁨으로 참여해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것은 우리 교회가 떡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선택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오늘 삼십삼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구하시리, 더하시리라. 아멘. 예수님은 염려하지 마라. 떡을 보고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라는 게 있습니다. 뭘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는 인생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떡이 중요하지만 너희들이 떡만 추구하면 사탄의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그것을 넘어서 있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는 인생이 되라. 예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천십사 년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명량이라는 영화가 나와서 아주 그냥 큰 흥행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야, 이런 영화가 나왔구나, 그래서 우리나라 흥행 역사 일 등 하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똑같은 해에 대단히 충격적인 일이 기독교계 가운데 있었습니다. 판교라고 하는 곳, 용인 아래에 있는 판교, 거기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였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벤처 기업들이 가장 많은 데가 판교입니다. 지금 판교가 막 개발될 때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에 속해 있는 어느 교회가 큰 땅을 구입하고 엄청난 건물을 세웠습니다. 사람들이 밀려들 거니까 큰 건물을 세우면 교회가 미어터지게 부흥할 거다 생각하고 은행 빚을 잔뜩 내서 엄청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교인이 그렇게 오지 않게 됩니다. 은행 빚을 갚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경매에 넘어갑니다. 우리나라에서 종교시설로 경매에 나온 최고 가격을 이 교회가 경신합니다. 오백이십육억에 경매에 나옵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 그 절반 가격에 그 교회 예배당을 구입한 단체가 나왔습니다. 어디서 샀겠습니까? 안산홍 증인회라고 한 데서 구입했습니다. 너무너무 충격이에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에 속한 교인들이 애쓰고 수고해서 다 헌금해서 땅 사고 예배당 다 세웠어요. 결국 누가 갖고 왔느냐? 장길자라고 하는 여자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거기서 낼름. 얼마나 충격이었는지 모릅니다. 그것은 많은 교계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사건이고 생각하게 됩니다. 교회가 뭘 추구해야 되는지. 오랫동안 교회도요, 땅 사고 건물 크게 짓고 그럼 사람들 많이 늘고 그러면 큰 교회 되고 좋은 교회 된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것이 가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것은 떡에 집중하는 결과를 낳게 됐습니다. 더 중요한 가치가 뭔지 생각하지 않는 지경에 이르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떡도 중요합니다. 떡 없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뭐라 말씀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루어가는 인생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떡을 집중하고 살아가면 건강하지 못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집중하는 교회가 되면 건강한 교회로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새창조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 그 말씀에 집중하는 교회로 성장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